사회복지 현장 실습 처음 준비하면 진짜 막막하죠? 교육원은 뭐고 실습처는 또 뭐야? 대체 뭘 먼저 해야 하는 거야? 이런 고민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실습 전체 과정이 완전히 정리됩니다.
오, 진짜요? 저는 실습처에서 160시간만 채우면 되는 줄 알았는데요.
그게 바로 많은 분들이 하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실습은 세미나 30시간 플러스 실습처 160시간, 이 두 과정을 모두 해야만 인정돼요. 둘 중 하나라도 빠지면 학점 인정 절대 안 됩니다.
아, 복지관에서 160시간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하면 100% 불인정. 그래서 오늘 정확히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사회복지 현장 실습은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론과 현장 두 파트가 모두 있어야 학점이 인정됩니다.
이론 수업이 세미나 30시간이고 현장이 160시간인 거죠?
맞아요. 교육원이나 대학에서 직접 실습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이론은 교육원에서, 실습은 외부 실습기관에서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외부 기관을 제가 직접 찾아야 하는군요?
맞습니다. 실습기관이 워낙 많고 학습자분들의 일정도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실습기관을 찾아야 해요. 또한 직접 구하셔야 하는 이유는 수강생이 원하는 지역과 선호하는 복지기관을 선택하는 의미입니다. 단, 사회복지협회가 선정한 실습 가능 기관이어야만 인정됩니다.
교육원이랑 실습처가 서로 소통해서 알아서 처리해주는 거 아니에요?
전혀요. 이 두 기관은 아무 연결이 없는 완전히 다른 기관입니다. 그래서 학습자가 구한 실습처 정보를 본인이 직접 교육원에 제출해야 하고, 교육원은 그걸 확인한 후 이 학습자를 이 기관에 위탁해서 실습하도록 하겠다는 의미로 공문을 실습처로 보내요.
그럼 실습처에서 먼저 서류 달라고 하면요?
그럴 경우가 많아요. 그때는 교육원에서 곧 공문이 갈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래도 요청하면 교육원 사이트에서 신청서 양식을 다운받아 제출해도 무방합니다. 먼저 실습 과목 수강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건 아무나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조건이 있나요?
네, 선이수 과목 6개, 즉 전공 필수 4과목, 전공 선택 2과목을 먼저 완료해야 해요. 또 실습 과목은 인기 많고 개설기관이 적어서 경쟁이 높습니다. 적어도 1, 2개월 전에는 미리 신청하는 게 매우 안전합니다.
실습처는 교육원에서 지정해주진 않나요?
아니요. 직접 구하셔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두 가지예요. 사회복지협회가 지정한 실습 가능 기관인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본인 근무지는 실습 불가이니 꼭 주의 바랍니다.
내 직장에서는 왜 안 돼요?
근로인지 실습인지 구분이 어렵고 평가 공정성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실습 전에 서류 제출이 있다고 들었어요.
실습처를 정하면 교육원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을 온라인상으로 제출합니다. 서류 제출이라 함은 앞에서 설명했듯이 교육원은 여러분이 섭외한 실습처 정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학습자 본인이 실습처의 정보를 교육원에 알려주는 것입니다. 교육원마다 서류 종류나 제출 방식이 다르니 반드시 공지사항을 확인하세요.
서류만 내면 바로 실습 시작인가요?
아닙니다. 교육원이 실습처로 공문을 보내고 실습처가 그걸 승인해야만 실습 시작이 가능합니다.
실습 승인이 나면 교육원에서 이론 수업을 듣게 됩니다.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1차 세미나는 오리엔테이션이며 오프라인에서 진행하니 꼭 참석해야 합니다. 2차 세미나는 중간 점검입니다. 담당 교수의 현장 방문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3차 세미나 최종 보고입니다. 실습일지를 제출해야 합니다. 3차까지 모든 세미나를 완료하면 6시간이 인정되며 추가로 온라인 교육 24시간 포함하여 30시간의 이론 수업이 마무리됩니다.
세미나는 보통 언제 진행돼요?
대부분 주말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총 160시간을 실습해야 하고 하루 최소 4시간, 최장 8시간까지 실습 가능합니다. 또한 주 40시간 초과는 불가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실습일지, 주간일지, 종합보고서 같은 서류를 교육원 양식대로 정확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서류가 미비되지 않도록 꼼꼼히 잘 챙겨야 합니다. 160시간 실습, 세미나, 온라인 수업, 그리고 서류 제출까지 이 모든 게 완료되면 교육원이 성적을 입력하고 드디어 사회복지 현장 실습 3학점이 이수 완료됩니다.
160시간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닙니다. 현장 실습은 과목의 일부일 뿐이에요. 실습 과목 수강 신청, 세미나 30시간, 지정기관에서 현장 실습 160시간, 그리고 실습일지, 보고서 등의 서류 제출까지 이 모든 걸 해야 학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 복지관이나 가도 실습 인정되나요?
아니요. 사회복지협회가 지정한 실습기관에서만 인정됩니다. 교육원에서 제공하는 리스트를 확인하거나 기관에 직접 혹시 현장 실습 인정기관인가요? 라고 확인해야 합니다.
제 직장에서 실습해도 되나요?
불가입니다. 근로인지 실습인지 구분이 어렵고 평가 공정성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실습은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아주 쉽습니다. 실습은 두 과정이다. 세미나 30시간 플러스 현장 160시간. 둘 다 해야만 인정. 이것만 꼭 기억해주세요.
아, 이제 전체 흐름이 머릿속에 한 번에 정리됐어요.